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 뭐, 게임 여덟 가지, 아니 네 가지를 해가지고 할 겁니다. 버튼을 보, 소개해 주시죠.
네.
버튼은 자, 자, 버튼,
갖다 주세요. 배터리 충전 중이었어.
자, 자 버튼 소개하는 동안 제가 설명을 소개하겠습니다.
응.
자, 일. 불을 불을 캐릭터를 모두 쓸 수 있다. 이. 무한의 계단. 삼에 회피할 수 있다. 마크. 블록을 설치할 수 있다.
이게 뭐하냐,
어몽어스. 삼의 스피드가 증가한다. 양코 소환할 수 있다. 자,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시작. 각 에이치피는 오백이고요.
응.
준비하, 준비 시작하면 시작합니다. 준비 시작. 자기 거 들어.
잠시만요, 이거 냅둬야지.
자, 자 보이시죠? 이렇게 냈을 겁니다. 자, 우리가 싸우는 거 봐요. 자, 먼저 양코 버튼. 제군들 가라.
어, 잠시만. 잠... 아, 웬 코코냐고!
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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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,
어, 시원하다. 마크, 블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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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록!
뚝배기, 뚝배기. 자, 브롤스타즈, 브롤스타즈 캐릭터
아무멍스! 어무멍스!
엘 프리모.
우와! 브롤스타즈! 펀펀! 엘 프리모!
아, 블록 설치. 마인크래프트. 아니, 너도 이쪽으로 와야 돼. 그래야지 카메라 되니. 블록 설치.
어,
뭐,
갇혔어! <laughs>
어몽어스 스피드 증가.
마인크래프트! 블록! 캤다! 캤다! 캤다!
브롤스타즈 엘 프리모.
브루, 브롤스타즈! 피하기!
맥스. 나의 와일드 카드가 한 장 있다. 마크. 명령어 킬. 근데 너 어, 무한의 계단을 쓰시겠습니까?
아니요.
그럼 죽어.
아니.
아니 진짜 죽어. 아니 마크의 킬 한밤 삼회
무한의 계단! 칠! 아, 피하기 없어.
스피드 스피드 증가.
자, 여기 와서 누르기로 손가락으로 표현하자 그냥. 자,
왜 나한테 마크가 작은?
띡! 어몽어스! 스피드 빨라지게.
빔! 맥스! <laughs> 뭐도도도도도도도도
너 가라 제군들! <laughs> 이때대 엘 스피드 프리모.
엘
어, 잠깐만요. 여기서 하나 공지사항이 있는데, 어, 내일 프랭 노래, 프랭 노래를 찍어, 찍으면은 조회수 또 이십 되면은, 어, 이번에는 무슨 노래를 할까?
이걸 안 찍었다. 불노래 한번 가자.
어, 불 노래 한번 가겠습니다. 다시 블럭 스위치 빠바바바바바바
음, 스피드 증가. 음.
스피드 증가. 다음에 계속 삥. 마지막
여기서 잠깐! 끝이 안 났습니다.
빨.
자, 불노래 이렇게 불노래 한 끗마다 똑같은 게 계속 나오잖아요. 그게 엘프리모랑 불이랑 베나서시 이런 게 비슷합니다.
<laughs> 아, 그러네. 아, 불. 아니, 비슷한 거 있는데 콜, 콜트랑 롤라랑 비슷해요, 약간.
자, 불노래 이십 도 되면 롤라 한번 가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은 콜트. 빠이.